음료를 먹었고요.
맞아, 찍고 있어?
밥도 먹었고요.
이거 언니가 사줬어요.
벌써.
아,
짜란. <laughs> 이러고 하면 잘 보여요.
귀엽다.
다시 화장을 시작할게요. 바이. 자, 이건 이거 쿠션이에요. 들어와라. 아, 이게 진짜 좋음.
이거 어바웃톤?
아, 근데 이것도 오버톤이네?
진짜? 그니까 언니 어바웃톤이야.
아, 화제고.
언니 약간 어바웃톤에 빠졌구나.
아, 근데 좋음. 베이스들이 다 좋음.
아, 진짜?
응.
나 엄청 왔어.
일단, 나 건성인데 좋음.
오, 네.
섀도우는? 좋음.
웨이크메이크.
<laughs> 격코를 유일하게 받을 수, 근데 좋음.
좋나요? 다이소에서.
근데 좀 색깔 여러 개라.
그니까, 나도 웨이크메이크로 갈아탄다. 모든 걸 손진산다.
아이씨. 근데 이 색깔들을 그냥 다 잘 씀.
응.
갈색 빼고 다 써.
근데 딱 언니가 쓸만한 색깔들이네, 뭔가.
그리고
쓸만한 색감들. 어.
이것도 블러셔. 원래 이것만 요즘 존나 잘 쓰다가 요즘 아니 이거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다시 이걸로 돌아감.
이거랑 이게 생겼어? 개웃기네.
질려서.
아, 뭔지 알아.
새로 좋아.
이거 뭔가 딱 언니가 쓸만한 색감이야, 이것도.
응.
벽풀 색감.
근데 너무 많이 쓰면 좀 별로라? 좀 섞었음.
약간 이 느낌인데?
씨발.
<laughs> 이 느낌인데? <laughs> 개웃김.
이렇게 블러셔 요즘은 그래 이걸 잘 쓴다.
귀엽게 하네요. 얘는,
이것도 이따가 근데 좀 티나게 바르려면 이거를 한 번 더 덮을 생각이다.
블러셔 이렇게 레이어링 하는 스타일.
응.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에 또 샀어요.
네, 립스틱?
다 써서.
이게 뭐예요?
이거 그거 크림 라이너.
아, 오, 이거 좋나요?
아, 이게 제일 좋음. 나 이거 제일 좋음.
아, 투쿨포스쿨 걸 샀네. 얘는 트위저네요.
그리고 이거는 쉐딩 스틱 들어와.
쉐딩이다, 쉐딩. <laughs> 트위저.
이것도 꽤 오래 썼는데 안 닳아. 트위저는 속눈썹. 그리고 이거는 애교살 다이소 거예요.
맞아요. 다이소 게 좋아.
맞아. 근데 가성비도 좋음.
다이소 거 나도 있어. 맞아.
나중에 또 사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투쿨포스쿨 거.
좋아요. 오.
이거 좋아.
얘는 이거네요. 이걸로 그린 거야?
응.
아니에요? 오.
나 아이라인 이거밖에 안 써.
아, 진짜?
이거 한 10통 넘게 썼나?
오, 진짜?
이것도 얼마 전에 샀어요. 영통 때문에 급하게. 다 썼는데 영원히 돈 없어서 미루다가.
개웃겨. 아니, 이거는 진짜 레알 좋대.
맞아, 좋아.
네.
이것도 좋아요. 페리페라 거.
이건 뭐죠?
눈썹 그거.
아, 브로카라.
브로카. 그리고 저의 필수템, 향수예요.
이거 레알 좋아요.
맞아. 이거 지금 제 캡친 한 10명이 다 입고 있어요.
<laughs> 일단 저도 써요.
다 갓섭이 갓섭.
아니, 왜냐면 나도 이거 붙이고 오빠를 보러 가.
제 파우치 귀엽죠? 하이드라에서 받았어요.
아, 진짜? 하이드라서 이런 귀여운 것도 줘?
응.
몰랐어.
아까 여기에 여러 가지 막 넣고 다님.
대박.
8시에 시작하신다면서요?
빨리 주세요.
영원히 기다림. 일단 10시 팬싸부터 그름.
씨발.
메가 동템, 진짜로.
<laughs> 진짜.
아. 빨리 쾅쾅, 내가 쾅.
진짜 쾅, 팽이야, 팽.
집에서 연락을 남김.
아니, 왜 이렇게 안 보내, 진짜.
답장을 내놓으셈.
내가 진짜 빨리 보내.
저 이것도 땅바닥에서 받아야 한다고요.
개웃겨, 진짜. 이젠 정말 갈 시간이 있음.
안녕하세요. 전 준비가 다 끝났는데 김규빈이 준비가 안 됐대요. <laughs> 제 케이스 귀엽죠?
그게 맞음.
저님이 머리를 으쌰으쌰 묶어줌.
마음에 들어.
뿌듯하다.
나보고 자꾸 지가 마음에 든대요.
좋아, 좋아.
자, 이제 뭘 해야 할까요? 꾸밈의 흔적.
여자짐. 여자의 짐.
11시까지 이러고 기다려야 한대요.
아니, 존나 웃겨. 아니, 모든 걸 했는데도 아직 영통을 하기까지 1시간 반이나 남았다는 게.
아, 다시 배고파져. 먹이 다 소화되네.
진짜.
<laughs> 어때서요? <laughs> 제 대본 수준이 어때서요?
아니, 존나 웃기라고. 여자 대본 수준이야!
야, 짱이 어디야? 나 진짜 이 쓴 게 진짜 오랜만이야.
그게 아니고, 뭔가 조선시대 임금한테 보내는 상상 그런 것 같아. 아니, 존나 웃기냐고.
완벽한데? 제가 잘 끝낼 수 있을까요? 포인트. 아니, melting point 오늘 왜 안 해?
아, 내 말이
해체 콘텐츠 희망합니다, melting point.
아, 진짜, 하늘 진짜 너무 입덕할 듯.
해체는 있었어요. <laughs> 아니, melting point 들으면 좀 아련할 것 같은. Melting point 구스배드 같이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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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궁금했던 거 있었어. 사실. 그, 아니, 그, 공항에 오면은, 갈 땐 있는데, 가서 없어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도대체? 찾아봐도 없어요. 어디에도. 오늘 왜 이렇게 챙기고 왔어요? 이쁘네. 아, 아주 이쁘구만.
잘 지냈어?
무슨 전 여친처럼 얘기를 해.
아, 잘 지냈냐고.
잘 지냈죠?
너 보고 싶어서 못 지냈는데 잘 지냈어?
이렇게 다시 대답할게요. 다시 하세요.
잘 지냈어?
못 지냈지. 아, 그래요? 그럼. 어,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때 저 생일 때 인중 다 같이 와가지고 막 응원해주고 서포트해주고 그때 근데 그 편지는 못 잊을 것 같아요. 그건 진짜 못, 네. 그렇게 뭔가 개인적으로 그런 식으로 감동받은 게 처음이어가지고 그게 저한테 되게 생각보다 큰 감동이었어요. 아, 편지 많이 써줘요. 진짜. 감사해. 고마워요. 사랑해. 사랑해.
일단 첫 번째? 아니, 일단 처음에 그런 말하기 존나 웃겼고.
아, 존나 나왔어, 이거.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냐. 뭐 이런 것도 존나 좋았고. 아무튼 존나 좋았음. 무슨 전 여친스러웠는데? 이것도 귀여웠음. 아니, 그리고 약간 좀 걔도 이제 잘 말해줘서 좀 난 좋았던 것 같아. 나의 감상평.
지금은 두두집 왔어요.
너무 바빠요.
저기는 대면을 다녀오셨고요. 저는 <laughs> 영통을 했어요.
저희 합 동합 얼마인지 아세요?
근데 김규빈 좋아요.
나도 민규 너무 좋고요.
근데 배고파요. 아, 뜨거워. 아니, 이게 섞이긴 하는 거야? 아, 대박.
부끄러워요. 그래서 네, 못 찍었습니다.
입 벌려, 규빈아.
아, 왜 막았어?
<laughs> 냄새. <laughs> 타임이 질려. 그만하고 먹자.
그래.
여기 깁신병자 둘이 살아요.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잘해줬냐고. 잘해주진 않았어. 그냥 우리가 좋아한 것 뿐이. 김규빈은 그냥 김규빈 이랬을 뿐이. 아니 잘생겨가지고 나한테 웃어주면 잘해주는 거지. <laughs> 와 씨발 방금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지 방금. 김규빈한테 해줘. 아 싫어.
빰빠이.